강한 투자클럽 윤시원 주식운용 팀장입니다. 예, 오늘 저 GS 한번 봐드릴게요. 뭐 GS는 계속 여기서 큰 변화는 없네요, 아직까지는. 오늘은 또 오늘도 기관이 팔았나 볼까요? 예, 오늘도 기관이 팔았습니다. 요 기관이 매도가 마무리되는 시점에 이 기관이 매수를 한 시점이 슈팅 나오는 시점이겠네요. 이제 자, 이제 다 대충 감이 옵니다. 자, 이 기관이 매수가 들어오는 구간이 슈팅이 나온다. 그러면 이제 임박했다. 이제 거의 다 왔다. 이제 조금만 기다리시면 GS는 수익 난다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보자. 로보로보는 이제 슬슬 이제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. 오늘 갭 상승 나왔죠. 갭 상승 나오고 외국인 이제 기관 이제 나오고, 예. 이제 차트 이렇게 이런 종목은 저희가 다 종목 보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빠졌다가 다 올라갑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. 그냥 시간 싸움입니다. 이거는 로보로보 같은 거는 이 컨트롤러들이 장난질 쳐서 죽였다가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장난질을 치는 이유는 개미 털기 하고 있는데 그거 개미 터는 거 다 털려 나가지지 마시고 차분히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. 저희만 믿으시면 되세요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차분히 차분히 지켜보시면 되시고요. 네. 그리고 보령제약은 계속 지금 거래 중지정이고 거래 이제 재개 2주 후에 거래 재개되면 수익 좀 내고 나오면 되고. 자, 그러면 이제 보자. AP시스템. 이제 AP시스템 이제 좀 이제 진짜 마무리가 되지 않나 보자. 오늘 이제 수급만 체크하면 됩니다. 수급. 아, 수급 이제 수급 거의 마무리 단계 다 왔다. 이제 외국인도 이제 팔 거 팔았고. 아이고, 좀 지겹게 이렇게 마지막 막바지까지 지겹게 지겹게 외국인들이 팔고 기관도 팔고 다 했지만 이제 물량이 나올 만큼 다 나왔다. 셀트리온 올라가는 걸 보셨죠? 이제 다 올라갑니다. 네, 걱정하지 마시고 차분히 기다리시면 다 수익 내고 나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차분히 그 기다리는 거 그거를 못하면 또 주식을 못 봅니다. 주식은 8알이 기다리는 거예요. 8알이 차분히 기다리면 수익이 납니다. 저희 뭐 1월, 2월 달 VIP 회원 가입하신 분들도 다 수익 내고 지금 뭐 시간은 지났지만 뭐 SDN도 수익 내고 휴비츠도 수익 내고 데브시스터도 수익 내고 다 KGTS도 수익 내고 다 그 장중에는 막 궁시렁궁시렁 뭐 왜 안 올라가냐 하는데 그 종목 자체의 어떤 그 펀더멘탈 회사의 가치 이런 것들이 좋은 회사는 주구장창 하염없이 빠지진 않습니다. 영업이익이 짱짱하게 나오는 회사들은 다 또 저가 매수가 들어옵니다. 네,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딱 그런 어떤 투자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막 망가지진 않고요. 뭐 샀는데 지금 다른 데서 뭐 VIP 회원 가입하셨는데 마이너스 50% 된 종목 있다고 막 울면서 오신 분 있는데 아, 그 심각하죠. 예, 그런 게 없습니다. 저희는 그런 게 없어요. 그게 그쪽 뭐 다른 회사와 저희 회사의 차이점입니다. 예, 저희가 가진 실력이 그래도 하방 경직성을 보유하고 기업의 펀더멘탈이 튼튼한 회사를 추천하기 때문에 마음을 편안하게 믿고 장기 투자를 할 수 있고, 뭐 오늘 현대백화점 매도 나왔는데 뭐 현대백화점 같은 회사로도 수익을 내고 할 정도로 믿고 맡기실 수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되시고, GS도 충분히 이거 수익 나 지금 구간에서 좀 사셔도 상관없습니다.
뭐 GS도 괜찮고 AP시스템도 회사 좋아요. 뭐 여기서 이제 다 빠졌어요. 이제 빠질 대로 벗겨낼 대로 벗겨낸 종목이기 때문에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그렇게 보시고 또 차분히 또 매매하시고 이제 스윙 요번에 이제 좀 종목들 좀 정리되면 약간 스타일을 좀 다르게 해서 조금 더 빠르게 한번 빠른 종목들 위주로 포트폴리오 변경될 수 있으니까 너무 지겹게 하지 마시고, 예, 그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